한국방송통신사 경기 북부 소식 시작합니다. 경기도 시각장애인복지관은 도내 거주하는 시각장애인 스물네 명과 안내자 스물네 명, 총 마흔여덟 명이 참여한 가운데 눈과 귀로 제주도를 느낄 수 있는 뜻깊은 체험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여행은 다양한 요인으로 문화형 복지 서비스 접근이 어려운 시각장애인에게 문화체험 및 외부 활동을 지원하는 이천십구 년 경기도 시각장애인 문화체험의 일환으로 제주에서 이박 삼 일 일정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번 참가자 중에는 처음 제주도를 방문한 부부, 첫 여행길에 오른 모녀와 할머니 손자, 긴 투병 속에 건강을 회복하고 여행의 기회를 맞이한 부부 등 다양한 사연을 가진 참여자들이 소중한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참여자들은 제주를 대표하는 산굼부리, 자연휴양림, 새연교, 용머리 해안 등을 돌며 자연의 정취를 느꼈고 제주 민속촌, 오메기떡 만들기, 조랑말 체험과 아로마 족욕 등을 통해 시각장애인들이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시간과 우리나라 최남단 마라도에 발을 내딛는 특별한 의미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 참여자는 시각장애 이후 바깥에 나가는 일이 두려웠는데 이번 문화체험을 통해 앞으로 여행할 수 있는 용기가 생겼다라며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하며 많은 시각장애인이 문화체험에 참여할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경기 북부 소식이었습니다.